안녕하세요, 준빵 조교예요. 오늘은 배우 이경영님의 명장면으로 이루어진 칼소폭 전신운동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배우 이경영님의 대사들을 성대모사하며 함께 따라해 주시면 더욱 즐겁게 운동할 수 있으니 꼭 끝까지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 둘, 셋, 칼로리 소모 진행시켜! 가장 먼저 기본 준비 동작 손바닥 비비기입니다. 상체를 뒤로 숙여주시고 손바닥을 비벼주시면 됩니다. 손바닥을 비벼주시면서 온몸에 열을 조금씩 끌어올리시면 됩니다. 천천히 손을 비비면서 운동하기 전에 웜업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다음 동작은 진행시켜입니다. 팔발로 높이뛰기를 해주시고 가고 싶은 방향으로 진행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진행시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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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운동 초기 동작으로 온몸의 열을 계속 끌어올려 주시는 방법입니다. 손가락을 이렇게 해도 되고 각 자신이 가고 싶은 방향으로 계속 콕콕 집어주시면 됩니다. 진행시켜! 자, 숨 골라주시고 숨 고르실 때도 계속 손바닥 비비시면서 체온이 내려가지 않도록 유지시켜주면 좋습니다. 다음 동작은 영차입니다. 바지를 이렇게 내려주시고 스쿼트를 한 다음에 영차, 바지를 내려주시고 스쿼트, 영차. 바지 내리실 때는 땅에 손이 살짝만 닿도록 무릎은 살짝만 굽혀주시고 스쿼트, 영차. 이경영 배우님의 시그니처 연기 중에 하나죠. 폭탄주 제조하는 방법입니다. 영차. 내가 진짜로 폭탄주를 제조한다 생각하시고 영차. 다리는 살짝만 구부려 주시고요. 최대한 자세가 흐트러지지 않도록 집중해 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영차. 다시 벗고 스쿼트, 영차. 자, 휴식 숨 골라주시고요. 체온이 떨어지지 않도록 쉴 때도 계속해서 손바닥을 비벼주시면 됩니다.
다음 동작은 오세암 무역입니다. 발을 이렇게 꼬아주시면서 양팔을 교차시켜서 오세암 무역, 반대쪽 싱싱한 해산물이 있는 곳, 오세암 무역, 싱싱한 해산물 있는 곳. 여기서 응용 동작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스텝. 힘드신 분은 오세암 무역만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가실 때는 무릎을 최대한 굽혀줄수록 더욱 운동 효과를 늘려주실 수 있습니다. 전국 어디든 달려가겠습니다. 오세암 무역, 오세암 무역, 오세암 무역. 휴식. 이 새끼야, 잠깐 봐. 다음으로는 따귀 때리기입니다. 이것도 역시 바지를 벗으시고 스커트 한 힘으로 따귀를 때려주시면 됩니다. 바지 벗고 스커트 한 다음에 따귀, 바지 벗고 스커트, 이 반동으로 따귀, 바지 벗고 스커트,
닥쳐 이 병신 새끼야.
바지 벗고 스커트, 따귀. 점프 스쿼트를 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스커트,
닥쳐 이 병신 새끼야.
계속 성대모사도 함께 진행해 주시면 더욱 즐겁게 할 수 있습니다. 스커트,
닥쳐 이 병신 새끼야.
바지 벗고 스커트, 바지 벗고
이 새끼야.
계속 숨 골라주세요. 다음은 그 힘을 다스리지 못하면입니다. 먼저 양발을 어깨 두 배 넓이로 벌려주시고 와이드 스쿼트로 하나 앉아주십니다. 그리고 양팔이 결박됐다는 상태로 위로 X자로 올려주시고 버텨주시면 됩니다.
그 힘을 다스리지 못하면 독이 되어.
힘들더라도 엉덩이와 허벅지의 텐션을 유지하면서
그 힘을 다스리지 못하면 독이 되어.
이렇게 계속 연기를 함께 해주시면 운동 효과를 더욱 즐겁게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그 힘을 다스리지 못하면
힘들더라도 끝까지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 힘을 다스리지 못하면
휴식.
한, 숨 고르는 것도 이경영 배우님처럼 한숨으로. 다음으로는 대가리 박아입니다.
칠천백이십육 번 대가리 박아.
엎드려 뻗쳐서 팔 한쪽씩 굽혔다가 다시 일어나 주시고 복근 하나, 둘, 다시 굽혀 반대쪽 일어나 주시고 하나, 둘, 하나, 둘, 복근 힘 느껴지도록 힘들더라도 포기하지 말고 둘.
칠천백이십육 번 대가리 박아. 대가리 박아.
복근에 자극이, 가, 자극이 가도록 하나,
대가리 박아.
휴식. 다음은 장난이 너무 심하잖아입니다. 다리를 좁게 벌려주시고 마치 가방에 포박되어 앉아있는 듯이 앉아주시면 됩니다. 두 팔은 이렇게 포박된 상태고 가방에 내가 담겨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장난이 너무 심하잖아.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이 상태로 내가 화색위에 올라간다 생각하시고 최대한 참아주시면 됩니다. 힘들어도 하나, 허리와 엉덩이 근육이 힘이 풀리지 않도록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장난이 너무 심하잖아, 이 새끼야. 미안해.
오, 다 왔습니다. 그만. 힘 잘 골라주시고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마지막 동작 좋았어입니다. 양 어깨 넓이로 발 벌려주시고 양 허리에 손 올려주시고 고개를 천천히 돌려주시면 됩니다. 숨을 고르면서
좋았어.
내쉬고 다시 숨 들이쉬면서 좋았어! 내쉬고 들이쉬면서 천천히 목 돌려주시고
좋았어.
다시 크게 내쉬고 천천히 돌려주고 좋았어! <clears throat> 내쉬고 다시 마지막으로 한 바퀴 쭉 천천히 돌려주면서
좋았어.
내쉬고 몸의 열을 천천히, 몸을 천천히 릴렉스 시켜준다. 자, 내쉬고. 그럼 여기까지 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하나, 둘, 셋. 무조건 칼로리 태운다!